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 밝히 깨닫고 알아가는 지혜가 우리에게 가득하게 간절히 소원합니다. 미국의 인기 있는 텔레비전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 America Got Talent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자신들의 재능을 보여줍니다. 어떤 사람들은 멋진 노래를 보여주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마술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또 누구는 복화술이라고 하죠. 입을 벌리지 않고 다른 목소리를 내는 그런 특징을 또 보여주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비슷한 영역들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아주 탁월하게 노래를 잘 한다거나 혹은 춤을 잘 춘다거나 독특한 아이디어의 무대를 선보이면은 별점을 많이 받습니다. 또 아울러 청중들의 환호와 기립박수도 받게 되죠. 2015년도에 5살짜리 꼬마 소녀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 나이에 맞지 않도록 그 꼬마는 아주 열정적으로 노래하고 또 탁월하게 하였습니다. 그 꼬마의 이름이 헤븐리 조이 절킨입니다. 꼬마가 그 노래를 끝나자 정말 사람들이 환호를 하고 모두 일어나 박수를 쳤습니다. 심사위원 중 한 사람이 그 꼬마에게 너의 안에 셜리 템플이 사는 것 같구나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셜리 템플은 1930년대에 있었던 유명한 댄스 가수였고 아이였습니다. 이 말을 들은 헤븐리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뜻밖의 대답을 그 심사위원에게 하였습니다. 셜리 템플이 아니라 예수님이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즉, 나의 안에 다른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아이의 대답을 듣고 다시 환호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심사위원도 놀라워했습니다. 내 안에 무엇이 있을까? 사람들은 볼 수 없습니다. 헤븐리 꼬마가 보여주었던 것처럼 때로는 노래를 통해서 춤을 통해서 그 안에 있는 그 기쁨과 즐거움이 있다는 것을 사람들은 비로소 보게 되죠. 우리도 그럴 것 같습니다. 우리 안에 누가 있는지요? 우리 안에도 예수님이 계십니다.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을 사람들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바로 우리가 기뻐하고 또 즐거워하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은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소원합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우리를 통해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호흡을 갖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이유가 되지 않을런지요?
누가복음 18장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현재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아가시죠. 십자가를 향하여 가고 계십니다. 이제 이 십자가의 사건이 멀지 않아서 실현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실 것이죠. 때문에 함께 있는 제자들에게 이 십자가의 비밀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 말씀 여러분과 나누고 첫 번째는 예수님은 당신의 사람들에게 깊은 이야기를 하시는 분입니다. 깊은 이야기, 예수님의 깊은 이야기는 십자가의 사건이죠. 그런데 이 십자가의 사건을 아무에게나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 제자들, 즉 당신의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 말씀 누가복음 18장 31절로 33절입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사람들은 누구나 다 힘든 상황들을 갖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비밀스러운 것들을 한두 개씩은 갖고 있죠. 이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이야기를 누군가에게는 또한 하기 원합니다. 그러나 이런 이야기를 아무에게나 하지는 않습니다. 가족이라든지 혹은 나의 마음을 알아주는 절친한 친구라든지 혹은 나의 마음을, 나의 이 비밀을 잘 받아주고 간직해 줄 수 있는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마음의 문을 열고 때로는 이야기를 하기도 하죠. 예수님은 얼마 후면은 십자가를 지셔야 되는데 지금이 바로 이 십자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장차 당신이 당하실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또 부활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이는 오래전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미 예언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메시아의 길입니다. 이사야서 53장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이유, 그 십자가를 지시는 이유는 바로 우리의 허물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죄악이 아니죠. 바로 우리, 바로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그 대신 죽음을 당하십니다. 바로 그런 예언이 바로 이사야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니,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할 수 있죠. 예수님은 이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십자가가 고통인 줄 알면서도 순종하셨습니다.
이 십자가의 이야기, 예수님은 이 십자가의 사건을 이전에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깨닫지 못했고 전혀 관심도 갖지 않았습니다. 누가복음 18장 34절은 이렇게 말하죠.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오늘 또 말씀하시는데 이는 세 번째 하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죽임을 당하고 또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도 말씀하시죠. 이에 죽음을 이기고 승리할 것을 미리 알려주시는 겁니다. 이런 영적인 일들, 이 영적인 일들은 우리의 육체적인 시각으로는 깨달을 수 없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볼 때는 도대체 왜 십자가에 죽으셔야 되는가 이해하지 못하죠. 또 이 십자가의 사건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 죽으심과 구원이 무슨 연관이 있는가 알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수차례에 걸쳐 하신 말씀을 제자들이 전혀 깨닫지 못한 것처럼 오늘날도 역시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한 사람들은 이 십자가의 사건은 여전히 감추어진 비밀과 같습니다. 이 사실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십자가를 마치 액세서리와 같이 다루기도 하고요. 또 마스코트와 같이 하나의 지니고 다니기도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은 이 십자가의 사건을 빼놓고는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이 놀라운 십자가를 사람들은 여전히 잘 알지 못하죠. 때문에 이를 깨닫지 못한 사람들은 결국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을 3일 만에 살리셨습니다. 이를 깨닫지 못한 사람들은 여전히 자신만의 방법으로 구원의 길을 찾으려고 합니다만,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만들었습니다. 예수님을 죽게 하면은 아마 구원의 길이 닫힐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고 하나님의 계획이 무너지고 자신들이 이겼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는 이 사탄의 계획을 무너뜨리는 길이었고 세상을 이기는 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비밀입니다. 이 본문을 보면은 제자들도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비밀, 여러분, 비밀이라고 하는 이 뜻은 잠깐 동안은 감추어져 있는 것인데 이것이 때가 되면은 밝히 드러나는 것이죠.
나의 죄, 우리의 죄를 대신하는 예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나중에는 깨닫게 됩니다. 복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바로 이 십자가 속에 담겨 있음도 알게 되죠. 예수님의 죽기까지 순종하시는 그 아름다움이 바로 십자가 속에 담겨 있다라고 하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우리는 전도하죠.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근데 그때마다 우리가 전도할 때마다 사람들이 이 복음을 들을 때마다 모두 다 밝히 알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깨닫지 못하죠. 여전히 모르는 사람들의 대부분입니다. 마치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신 이 십자가의 이야기를 전혀 깨닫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제자들이 여전히 깨닫지 못하지만 그래도 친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십자가의 비밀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사람들이 이 복음의 소식, 복음의 기쁜 소식을 들을 때마다 깨달으면 좋겠지만 그들이 알지 못한다고 해도 여전히 전해 주십시오. 여전히 보여주십시오. 나중에 때가 되면은 알게 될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우리의 할 일은, 우리의 사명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해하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여전히 깊은 이야기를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사랑을 남기는 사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들은 여전히 거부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십시오. 두 번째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은 예수님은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본 말씀에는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그는 볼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는 볼 수 없기 때문에 소리를 쳤습니다. 보이는 것이 없기 때문에 도리어 담대하지 않았을까요? 오늘 본 말씀 누가복음 18장 35절로 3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님과 제자들이 지금 여리고 외곽까지 왔습니다. 이때 앞이 보이지 않는 맹인이 길가에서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마가복음에도 등장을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의 이름은 바디매오입니다.
그는 나사렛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말을 듣고는 다짜고짜 예수님을 부르기 시작을 하죠. 38절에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소리를 치기 시작합니다. 그는 왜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이 소리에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것일까요? 소문을 들어서 이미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다 라고 소리를 치고 있습니다. 외치고 있죠. 그는 예수님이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믿음은 볼 수 없는 것들을 보게 합니다. 즉 그가 예수님을 부른 이유는 다른 수많은 사람들을 치유한 예수님이 자신도 충분히 고칠 수 있는 능력의 분이라는 것을 믿은 것이죠. 놀랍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향하여 외쳤습니다. 자신의 외침이 예수님의 귀에 닿을 때까지 멈추지 않았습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주변의 사람들이 그에게 잠잠하라 라고 그를 자제시켰죠. 하지만 그는 더욱더 크게 외쳤습니다. 예, 그의 모습을 보니까 얼마 전 우리가 보았던 불의한 재판장과 과부의 비유가 생각나기도 합니다. 과부도 자기의 원한을 이 재판장에 풀어줄 때까지 멈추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찾아갔습니다. 결국은 그의 원한을 풀게 되었죠. 이 사람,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만나게 된다라는 것은 기회입니다. 기회죠. 근데 이 기회는 다시 오지 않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절호의 찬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회를 잡는 것은 바로 지혜이죠. 다른 일반적인 일 같다면은 내일 다시 생길 수도 있고 또 내일 다시 만날 수도 있겠지만 예수님은 어쩌면은 이 사람의 인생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 있습니다. 생각해 봅니다. 우리에게는 어떠한 기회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있는지요? 기회, 만남의 기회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일의 찬스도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어떤 기회라도 소홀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어쩌면은 지금 나에게 있는 이 기회가 다시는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소중하게 한번 보십시오. 지금은 그 사람이 힘이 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만 내일 그 사람이 어떤 사람으로 변할지 모르겠습니다. 혹은 한 달 후, 1년 후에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될 수 있을지 우리는 모르죠.
사람들 대할 때 너무 매몰차게 하지 마시고 늘 관심을 기울여서 보시기 바랍니다. 이 맹인에게, 이 앞을 볼 수 없는 사람에게 예수님은 절대로 놓칠 수 없는 기회입니다. 그리고 그는 최선을 다해서 이 기회를 잡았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소리를 들으셨죠. 그리고 그를 불러서 만져주십니다. 누가복음 18장 40절에서 43절입니다. 예수께서 머물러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예수님은 먼저 그에게 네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냐 하고 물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물으심, 물어보심, 예수님이 질문하셨죠. 하나님도 1,000번제를 드린 솔로몬에게 물어보셨습니다. 질문하셨습니다. 열왕기상 3장 5절에서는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너는 구하라 하고 이렇게 하나님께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주님이 물어보시면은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다 라고 말하십시오. 정확하게 대답하십시오. 이때 머뭇거리지 마십시오. 이 맹인은 이전까지는 사람들에게 돈을 구했던 사람입니다. 동냥을 했죠. 근데 지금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그의 구하는 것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바뀌었습니다. 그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보기를 원하는 것이었죠. 바로 그 사실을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서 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정말로 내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돈을 구하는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진짜 나에게 중요한 것을 구하지 않고 사람들은 여전히 돈을 구하기도 합니다. 참 안타깝죠. 예수님은 그의 믿음이 구원하였다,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보게 되고 곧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로마서 10장 13절을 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믿음을 갖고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습니다. 생각해 봅니다. 앞이 보이지 않던 사람이 자신을 고쳐주신 분 예수, 자신을 구원해 주신 분 다윗의 자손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다른 많은 사람들은 가장 가까이에 있으면서 그 많은 말씀을 들으면서도, 그 많은 기적을 보면서도, 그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도 정말 예수님이 누구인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알지도 못했습니다.
육신의 눈이 보이지 않지만 메시아 예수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눈으로는 다 보지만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눈뜬 소경들이 많이 있습니다. 말씀 마칩니다. 오늘도 우리 주 예수님의 말씀, 그 비밀을 듣고 깨닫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혹은 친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죠. 우리의 영적인 마음의 문이 활짝 열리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부르짖으십시오. 주님은 반드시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해 주십니다. 예수님의 만져주심, 치유하심과 같은 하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고 다시 한번 예수님을 보게 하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뜻과 섭리를 우리의 마음속에 받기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사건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의 삶을 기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귀한 사람들의 발걸음마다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우름교회를 축복하시고 부흥하고 빛나는 교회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정가정마다 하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 축복들을 가득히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